요즘 장땡은 아이디어가 없어서 고민이다. 그래서 아이디어가 넘쳐난다는 아이디어 연구소로 찾아간다.
똑똑똑. 저기 죄송한데요. 빨리 좀 나와주실 수 없나요?
저도 방금 들어왔어요. 들어오시게.
요즘 쓸만한 소재가 없습니다. 쓸만한 소재 좀 주십시오.
여기 있네. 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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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쓸.
밖으로 나가서 얘기하시죠. 밖.
자네, 혹시 도를 믿는가?
아니요, 저는 종교 믿는데요.
무슨 종교?
성수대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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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성수대교.
너 계속 그런 개그 하면 학교에서 집단 따돌림 당한다.
정말이요?
아니, 네 말이요.
뭐 당한다고요?
집단, 따돌림, 따돌림, 따돌림.